한국교회는 장로교회만 해도 굉장히 많은 교단들이 있는데 이게 태생들이 다 달라요. 그런데 이제 저희 순장교단은 그 태생에 있어서 굉장히 자랑할 만한 그런 전통을 가지고 있는 정말 몇 안 되는 교단 중에 하나입니다. 신사참배를 거부했던 또 이계실 목사님이라는 분의 신앙의 노선을 따르고 또 이제 그 6.25 이후에 그 공산화에 반대하여 신앙의 자유를 찾아 남한으로 탈출하다시피 이렇게 생사를 걸고 내려오신 분들의 전통을 좇아 형성된 교단이 저희 순장교단입니다. 그래서 순장교단은 많은 교단 중에 하나가 아니라 참 중요한 교단 중에 하나다 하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런 그 교단 속에서 신앙생활하는 것, 저희 교단이 작고 미비하지만 우리 청년들이 좀 자랑스럽고 영광스럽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그 총회장으로서 또 교단에 몸담고 있는 목사로서 또 이 교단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한 사람으로 우리 청년들에게 바라는 것이 있다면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전통이 창조적 계승을 이루지 못하면 화석이 된다. 화석이라는 건 생명이 없어지는 거고 결국 부서지고 사라지는 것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좋은 전통들이 창조적 계승을 이룰 때만 영향력 있는, 그리고 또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좋은 교단으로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나라는 자랑스러운 게 많은 나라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세계 최초로 금속 활자를 발견한 나라예요. 개발했다고 할까요? 그런데 세계는 그렇게 인정을 안 해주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구텐베르그의 금속 활자가 세계 최초다. 왜 그렇게 세계 인정을 못 받느냐? 영향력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우리만 그냥 우리가 최초다 이러는 거지 세계사에 기여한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세계는 인정을 안 하는 거죠. 우리 교단도 우리가 최고다, 우리 좋은 전통을 가졌다, 우리만의 리그를 즐긴다면 우리 역시 그 가치를 인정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도 이 좋은 신앙의 전통을 물려받았고요. 무엇보다도 우리는 개혁주의 신앙 전통에 서 있는 교단이에요. 개혁주의 신앙 전통 아시죠? Sola Scriptura, 오직 성경으로, Sola Fide, 오직 믿음으로, Sola Gratia, 오직 은혜로. 이게 종교개혁의 정신들입니다. 이런 유산을 잘 물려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일에도 전념하시고, 그 다음에 정말 믿음으로 이 시대를 이겨내기 위해서 힘써주시고, 무엇보다도 Sola Gratia, 세상의 은혜를 만들어가는 이런 소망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청년들 이 교단 잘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